예, 안녕하세요. 정공입니다. 오늘 날짜는 1월 7일이고요. 일요일. 두 번째 종목으로 DI동일입니다. 이 종목은 어떻게 해서 매수하고 매도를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I동일 양극재 동박 관련된 종목이고, 연봉에서 2023년 연봉에서 한번 발굴되고 11월달 월봉, 그리고 주봉에서 이렇게 세 번 발굴되고, 그 다음에 요것도 15일날 매수 캐치가 나왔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부터 한번 볼게요. 연봉이었죠. 연봉부터. 연봉 같은 경우에는 요게 전고인데 여기서도 전고 돌파했죠. 요 가장 전고네요. 한번 돌파했고, 그 다음에 월봉에는 11월달 여긴데, 요런 거는 좀 조금 애매합니다. 여기서 한번 쳤다가 조정받았다가 치고 올라오고, 어쨌든 간에 뭐 요거도 전고 돌파네요. 그 다음에 주봉에서도 한번 볼게요. 주봉은 정말 애매합니다. 여기인데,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주봉은 일단 뭐 캐치된 건 캐치된 건데 주봉은 제외를 하고 실제로 월봉에서 캐치됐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치를 보니까 15일날 검색식은 뭐 기계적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모든 거 100% 다 완벽하게 될 수는 없고, 주봉과 월봉에서 두 개 다 캐치됐고요. 15일날 여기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기업은 제가 기본적으로 적자 종목은 하지 않습니다. 일단 흑자 뭐 1억이라도 흑자된 종목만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이슈를 보니까 주가 안정을 위한 50억 자기 주식 취득이 있고, 그리고 12월 초부터 기관이 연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었네요. 자꾸 까똑까똑 오죠. 자, 매수 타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15일날 여기. 자, 15일날 여기가 캐치가 됐는데, 한번 뭐 매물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물대가 여기 한번 있고, 주봉을 한번 볼까요? 이건 주봉이 낫겠네요, 보는 게. 주봉을 보면 이쪽에 매물대가 있죠. 이렇게 매물대가, 이렇게 매물대가 있는데, 거의 일봉하고 뭐 이게 26,920, 26,700원대, 예, 26,700원대, 뭐 대충 이 정도. 자, 이렇게 매물대에 걸리면서 이제 캐치가 된 종목입니다. 근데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날 바로 안 샀죠. 안 산 이유가 하루아침에 급락이 너무 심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도 급락이 올 수 있으니까, 그 하락이 올 수 있으니까 한번 지켜본 거예요. 요 점을 여기를 지지를 해주는지. 첫 번째 지지했죠. 두 번째. 그래서 두 번째도 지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날 매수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 요때도 추가로 매수를 했는데, 검색 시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매수 타임에 그 중에 또 한 번 더 발굴이 돼서 여기도 또 추가로 매수를 하게 된 경우입니다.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총 네 번을 걸쳐서 매수했네요. 보통 제 같은 경우에는 장 마감 시에 매수를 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장중에도 보고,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겠다 싶으면 중간에도 매수를 한번 해주고, 일부 매수하고 마감에 매수하고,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또 캐치가 돼서, 계속 카톡이 너무 많이 오네요. 한 번 더 추가로 매수를 해서 요때 매도. 수익률은 대충 뭐 중간쯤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대충 4% 정도 먹고 나왔네요. 그 매수도 중요하지만 매도도 중요하겠죠. 왜 매도를 이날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 지우고요. 또 오늘 친구들이 카톡이 많이 오네요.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자세히 보면 여기 22선 지지했다가 돌파하고, 여기서 20선 지지 이탈하니까 쭉 내려오다가 20선 돌파하니까 강하게 올라가죠. 과거도 한번 볼게요.
과거도 거의 마찬가지죠. 이렇게 올라가고, 종목을 보면은 종목마다 다른데 일반적으로 20선이 좀 중요한 이평이고요. 그리고 그 특정 이평을 지지하고 저항받는 받는 게 있습니다. 종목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1선을 지지 저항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21선을 돌파를 못했죠. 그래서 이날 바로 매도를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오늘 17일인데, 아니 17일이고 7일, 5일날 한번 여기서 저항받죠. 월요일날 뭐 갭 상승 출발하면은 더 날아갈 끼고, 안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저항을 받겠죠. 요 종목도 여기서 지지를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확인해보고 뭐 단타든 스윙이든 한 번 더 들고 가봄도 좋겠죠. 예, DI 동일은 뭐 여기까지 할까요? 특별한 게 있나? 예, 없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